1월 6일 월요일 아침을 여는 한 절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5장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행한 후에 각 처소에서 머물면서 낫기를 기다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신 의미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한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비로소 이스라엘이 애굽의 노예의식과 광야에서의 불순종의 상태를 벗어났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새로운 세대에게 할례를 명하심으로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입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마음에 부딪혀 올 때 그 약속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면 놀라운 응답을 받게 됩니다. 물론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살아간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자 한다면 우리 삶의 전부를 주님께 바치는 헌신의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생의 과정을 거치게 하신 후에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주님을 신뢰하고 순종하여 날마다의 삶 속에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어제의 실수를 용납하시고 오늘 새로운 삶의 여정으로 이끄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큰 사랑과 긍휼을 찬양하는 삶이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약한 나를 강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인생을 써내려 가시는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장 후회하지 않는 일, 예수를 따르는 일, 내 그물 버리고 내 사랑들 뒤로 하고 나를 부르신 주님과 동행하는 일, 나의 평생에 소원하는 일, 예수를 닮아가는 일, 굳은 마음 제하시고 사랑을 가르치신 나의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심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내가 가장 후회하지 않는 일, 내가 가장 후회하지 않는 일, 예수를 따르는 일, 내 그물 버리고 내 사랑들 뒤로 하고 나를 부르신 주님과 동행하는 일, 나의 평생에 소원하는 일, 예수를 닮아가는 일, 굳은 마음 제하시고 사랑을 가르치신 나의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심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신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내게 물어보시네. 고백합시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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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을 주가 아십니다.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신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신 감사, 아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